이전까지 컴퓨터를 접해본 적 없었던 앤디 워홀은 마우스를 집어들더니.
설빙 사왔어요. 서비스로 주셨어요. 추가하려고 했는데. 연유도 원래 두 개인가? 대빵 크네. 대빵 크다. 우와. 왕 커요. 떡이 왜 이렇게 많지? 빙수 먹을 때 떡도 별로 안 좋아해요. 아몬드도 빼달라 했거든요. 다음부터는 떡도 빼달라고 해야지. 집 근처에 엄청 유명하다는 소고기 국밥? 그거 포장해 왔어요. 그래서 끓이는 중이에요. 그리고 빨래가 돌아가는 소리.
길로 가는 그래서 정확한 일직선으로 거리가 일직선상 거리가.
근데 아닐 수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숫자를 한 대여섯 개 뽑아서 올라가자.
아침을 뭐 먹을지 아직 못 정해서 우선 커피부터 마시려고요. 아침은 무조건 커피로 시작해야 정신이 바짝 드는.
커피를 천천히 마시면서 빨래도 개고 아침은 뭘로 먹을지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요. 하는 게 너무 없는 것 같아서 한번 냉장고도 한번 보여보려고. 엉망이긴 한데 제 임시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엉망이에요. 그냥 예전에 있던 거 다 가지고 와서 이쪽은 그냥 빵, 여기는 만두, 엄마랑 이모가 만들어준 손만두, 그리고 여기는 라자냐랑 그런 카레 같은 거 소분해놨던 거, 그리고 여기가 카레랑, 아니 카레래, 치즈랑 뭐지? 과일, 냉동 과일, 그리고 얼음을 좋아하기 때문에 얼음, 그리고 여기는 주소가 보이네. 여기는 용가리랑 아이스크림. 여기는 저번에 마켓컬리에서 샀던 뭐지? 떡이랑 이거 저번에 소고기 국밥 집에서 2개 사와서 그거랑 영양밥. 여기는 이케아에서 사온 무슨 감튀랑 이거 맛있다 해서 사봤어요. 쿠팡 떡볶이. 그리고 이거 이케아 빵. 이거는 크라즈 아직 못 먹었네. 그리고 이쪽은 이것도 이케아에서 산 거 fish finger stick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잡다한 것들. 그리고 여긴 뭐지? 아, 여기는 고기. 고기류. 저장해놓은 고기류. 이렇게 있습니다. 냉동실은. 허접하죠. 그리고 냉장고. 냉장고는 뭐 별거 없는데 이런 게 좀 많아요. 요거는 석류, 요건 ABC, 여기 사과도 있고 호박, 그리고 이거 아직도 안 먹었어. 커피빈 헤이즐넛 라떼. 그리고 엄청 잘 체해서 이런 거는 꼭 박스로 구비를 해두고 있어요. 그리고 그냥 자잘하게 생긴 음료수. 좀 저는 이번에 이사하면서 느낀 건데 좀 이런 소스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사할 때 아저씨가 조금 힘들어하셨어요. 그냥 냉장고. 냉장고도 별거 없는데 여기도 다 소스 같은 거랑 좀 허접 계란 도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계란 이런 종이 째로 놔두고, 비엔나 사과, 이거 그냥 먹던 야채들. 왜 이렇게 허접하지? 그리고 여기도 다 양념이랑 과일청 이런 거예요. 여기도 다, 여기도 뭐 이상한 거. 진짜 이거는 저번에 그 인절미 빙수 먹을 때 엄청 많이 남아가지고 그냥 혹시 몰라서 그냥 여기 놔뒀고, 여기도 치즈가 거의 다 있고, 이렇게 맥주는 12개 샀는데 왜 다 없어졌지? 그리고 그냥 이런 거는 다 배달 음식 시키니까는 받은 거고, 이거는 그냥 제로콜라. 여기 김치. 이건 볶음김치, 그냥 김치, 요거트. 전 이거보다 그냥 상하노원 거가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맞나? 상하노원이? 아무튼 저희 냉장고 사정은 이렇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급하게 계란 샌드위치, 계란 토스트 같은 거 만들었어요. 먹을게요. 이사하고 좀 피곤했는지 입술에 포진이 나서 입을 크게 못 벌리는데 생각 못하고선 그냥 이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먹으려고 하니까는 입이 너무 아파서 지금 이쪽에 거의 뭐 새 모이처럼 먹고 있어요. 짜부시켜서 먹고 있어요.
500m 앞 화양사거리에서 성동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주차 너무 어려워요.
오디오가 많이 비는 것 같아서 오늘은 오디오를 꽉 채우려고 네, 단단히 마음을 먹고 왔습니다.
아, 일단 말이죠. 어제 저는.
이거는 쌀국수, 이거는 새우볶음밥.